안녕하세요. 오늘은 밖에서 할 수 있는 훈련법에 대해서 소개시켜드리려고 이렇게 밖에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야외에서 할 수 있는 훈련법이 실내에서 하게 되면 멀리 달릴 수 있는 공간이 한정적이어서 달리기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훈련을 해주시는 게 좋은데, 오늘은 복싱 체력을 늘리는 달리기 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가 이제 시작 지점이고 미터별로 지점별로 나눠놨는데, 제가 일단은 움직이면서 한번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첫 번째 지점, 자, 오십 미터 정도 여기서 최대한 전력 질주를 빠르게 달려주신 후에 다음 구간에서는 조금 천천히 뛰시고, 자, 이제 달려주시고, 그 다음 구간 나오면 다시 자, 백 미터 전력 질주 해주시는 겁니다. 자, 그 다음에 천천히 구간 쉬시다가 마지막 백오십 미터를 최대한 전력 질주로 빠르게 달려주세요. 자, 요렇게 하시는 거를 뭐 초보자분들 기준으로 했을 때는 사 세트, 삼 세트 요 선으로 이렇게 사이클로 계속 돌아주시면 돼요. 쉬시는 시간은 뭐 일 분에서 이 분 정도면 괜찮으실 거고, 일단은 본인이 더 할 수 있는 여건이나 공간이 되신다면 더 여러 번 해주시면 좋습니다. 다음은 이제 버피를 한 후에 전력 질주를 하는 훈련인데, 어, 이것도 똑같이 음, 체력을 올릴 수 있는 훈련법 중에 하나입니다. 일단은 제가 한번 하면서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일반적인 버피 테스트가 아니라 버피 후에 팔굽혀펴기 하고 그 다음에 일어나서 점프까지 하는 동작 후에 전력 질주를 해주시는 동작입니다. 자, 버피 동작에 대해서 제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하나, 자, 짚는다. 그 다음에 둘, 다리를 뻗어주시고, 자, 셋, 푸시업. 자, 넷, 일어나시고, 자, 다섯, 일어난 후에, 그 다음에 자, 여섯, 점프까지 뛰어주시면 됩니다.
자, 이제 버피가 어느 정도 익숙해지셨다면 이제 버피 후에 달리기 동작까지 연결해 하실 거예요. 그래서 제가 일단은 연결 동작들을 어떻게 훈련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버피 달리기 한 후에 십 초에서 이십 초 정도 쉬어주신 후에 바로 똑같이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오늘은 이렇게 야외에서 달리기 훈련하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해 드렸는데요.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이제 다음 동작을 설명해 드리기 위해서 다른 곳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가시죠.